남주야.
안녕하세요.
오늘 공연 잘해요.
공연 잘해.
오늘 봐요?
네.
어.
이따가 봐요.
어, 안녕.
수고했어.
재밌었어요?
짱이었어 오늘.
엄청 재밌었어요.
오늘 짱이었어?
어.
고맙다.
남주야, 다음에 봐.
어, 안녕.
굿바이 데이트 좋았어.
어?
굿바이 데이트 너무 좋았어.
아! 아니야, 아직 떨려. 고마워. 사랑해. 안녕. 조심히 가요. 안녕. 조심히 가. 다음 주에 봐. 다음 주에 봐가 아니라 볼 수 있으면 봐. 구름이들? 구름이들인가?
하성우님 팬, 하성우님 팬.
구름이에요? 구름이, 구름이. 고마워요. 구름이 판다 친하게 지내세요. 안녕, 고마워, 사랑해, 안녕. 안녕, 수고했어요. 나 찢었어. 네, 고마워, 사랑해.
찢었어.
비 오는데.